자, 이번 시간에는 초고도 원시를 어떻게 교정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플러스 팔 점 오 디옵터, 어마어마하게 고도 원시거든요. 나이가 아직 젊으셔서 백내장 수술을 권해드리진 않았습니다. 눈 속 상태도 보니까 자, 백내장도 사실 어려울 것 같아요. 이 눈의 길이가 이십 점 사삼 이런 경우를 소안구증이라고 합니다. 하지만 각막 상태가 정상이라면 레이저로 각막을 깎는 건 사실 이 안축장 길이에 영향을 주질 않거든요. 그래서 훨씬 더 안전하면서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특이 소견이 없었고 라섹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겠다. 자, 그래서 시력 개선 및 두통 감소 목적으로 그런 라섹을 시행을 했었고, 어, 수술 전에 팔 점 오, 팔 점 칠오의 원시가 있었는데 수술 후 한 달째 마이너스 영 점 오, 마이너스 이 점 이오 디옵터. 예상보다, 어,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자, 백내장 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, 어, 지금 같이 원시를 교정하는 시력교정술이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